바닥 못 보고 죽었네. 하지만 괜찮아요. 좀 쉽지 않은걸? 카드가 제일 좋은데 카드를 못 가니까 던지는 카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던지는 거 아니면은 그 비둘기 돌아가는 거, 그게 제일 좋았죠? 어? 와, 투구가 여기서 나왔네? 요거 데미지 반으로 깎아주는 굉장한 투구죠? 일단 좋아. 지속 한 칸 늘려주는 녀석도 있고. 어차피 경험치 좀 먹어야 되니까 이거 먹고 가죠. 백 개 정도는 먹을만해. 다이아몬드 먹었고, 어차피 엘리트도 죽여야 되니까. 지속 나쁘지 않아. 얘는 지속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지속 좋은 애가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. 어, 어. 얘는 지속 되게 괜찮아. 이 스탯. 데미지가 좀 많이 났네? 링크 분할로 갈까? 링크 분할로 가자. 더 많이 퍼지는 게 그냥 범위를 잘 주니까. 어디, 어디 갔지? 여기 있구나. 엘리트만 빼고, 어, 그렇지. 이제 육 스탯, 육 스탯 필요하죠? 또 나왔네? 아! 음.
공속, 쿨타임, 손상, 손상이 제일 나아. 손상이 지금 좀 낮아요. 공속도 얘는 좀 많이 필요한 건가? 공속이 좀 많이 필요하겠네요. 근데 기본 공속이 좀 올려도 별로 안 올라가겠네요. 저걸로 올려야겠다 그러면. 오, 궁극기로 올리면 되겠다 그냥. 음, 어, 손상 일짜리 올린 거. 이게 뭐 찍어야 되죠? 요거 찍을 거고. 궁극기만으로 이거 버틸 수 있나? 얘 그냥 강화시켜주면? 궁, 오! 경험치 오십 퍼센트짜리잖아. 좋아. 욕심 잔뜩 부려. 칠 스탯 포인트죠? 칠 스탯 찍고 레벨 이로 만들어버리자 이거. 오, 돈이 굉장히 뭉태기로 나오네 아까부터. 배차값이 굉장한 친구란 얘기죠? 자, 이제 공속 십 퍼센트짜리랑 나머지 하나는 뭐였지 저거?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. 얘 둘 잡으면 칠 렙 될 거고. 반지만 먹으면 되네요 이제. 반지도 뭐 웬만 나오겠지 이 정도면. 어? 상자가 나왔네? 쿨타임도 괜찮아요. 뭐든 상관없어요 얘는 어차피. 어, 근데 얘는 진짜로 일 원짜리가, 이 원짜리가 안 떨어지고 다 뭉태기로 나오냐? 뭐야 얘. 굉장한 녀석인데? 반지만 나오면 진짜 완벽하겠다. 반지만 나와주면 돼. 그리고 돈 남아서 저걸 살 수도 있겠네요. 저 투구였구나 저거. 어? 뭐야. 삼백오십짜리 저거? 투구를 사러 가도 되겠네요 이건. 돈이 좀 남겠다. 반지만 찾죠.
십구. 사벌이죠. 설마, 설마 반지가 안 난다고? 근데 반지는 어차피 보스 나와도 나오니까 찾을 수 있어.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구린 걸 갈 거라 경험치는 웬만하면 먹어줘야 돼. 얘 죽었네 저거. 크리도 나쁘지 않고 공속이 제일 좋아 보이는데? 공속 갑시다. 공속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냥 빨리빨리 안 터져서. 오, 잠깐만. 갑자기 돈이 안 나오기 시작했네. 저기로는 나중에 먹고. 안 나오나 본데? 어, 이제 곧 보스인데. 안 돼. 내 경험치. 어, 안 돼. 진짜로. 내 경험치. 요거 십 렙이죠. 음. 십 렙 저거 찍어도 될까? 어, 이걸 주워 먹어야 돼? 이거 다 못 주워 먹는데? 이거 경험치 한 십 레벨 못 먹겠는데 이러면? 놔주면 안 될까?
반지 나와주면 안 될까 진짜? 그리고 요거 먼저 찍죠. 옷에 먼저. 얘 먼저 가자. 어, 반지 나왔다. 아, 다행. 다행이야. 아, 안 나온 줄 알았잖아. 깜짝 놀랐잖아. 안 나온 줄 알았잖아. 아, 달다. 못 먹을 뻔했네. 스택도 지금 삼 레벨짜리 먹고 있고, 어야. 맛있네. 너도 잘 나왔고. 두 개가 있으니까 잘 죽이네요. 상자도. 먹으러 가야지. 음, 먹을 거 있나 이제? 먹을 거 없죠? 근데 엘리트가 몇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? 엘리트 죽이러 가야 돼. 엘리트 다 안 죽였어요. 엘리트 나한테 날아오잖아. 죽였는데 지금 못 먹었나 보다. 어, 저기 죽어있네. 엘리트가 세 마리가 있었는데? 나머지 하나 어딨어 그러면? 어딘가에 지금 떨어져 있겠네, 파란색이. 그래서 뭐 그거 하나 정도는 안 먹어도 뭐 크게 상관은 없고. 먹었을지도 몰라요. 음, 여기서 죽이자. 딱 이 정도까지 오면은 안정권인 것 같아요. 더 이상 그 위협이 없어. 이제 얼마나 강해지냐만 있을 뿐. 딜이 좀 안 들어가긴 하네. 메인 딜링기가 없구나. 보스한테 때릴 수 있는 그런 게 없네. 방역만 있어.
하지만 보스를 늦게 잡으면 좋아요. 공기 한번 넣었어. 음, 아주 꿀맛이고. 오! 굉장하죠. 이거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사버리. 어? 쟤 왜 깨졌지? 뭐지? 왜 깨졌지 이거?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 사버리고. 얘는 좀 좋은데 어차피 광역으로 올라가니까 굳이 살 필요는 없겠네. 오! 우친. 첫 번째 상점이죠 이거? 야, 이거 다 사 이러면 다 가져와. 아, 저건 안 돼요. 저, 저 녀석은 곤란해. 이거 또 깰 수 있네. 돈 먹을 수 있네. 황금 조구. 만화의 활은 무조건 먹어야죠. 야, 이쁘니까. 이거 깨면 오 원 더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그지? 좀 깨지지 않을래 얘들아? 어, 발사체 안 나오나? 발사체 늘려가지고 저걸 깨자. 그렇지, 소환장. 소환장 하나 더. 빨리 깨줘. 데미지가 약해서 못 깨는 건가? 나왔다. 저 하나 더. 이것도, 아, 안 나왔네? 이 원? 가자, 그냥. 찍어야 될 게 이제 요거랑 저거. 아직, 아직 일 탄이고. 이제 이 탄이고. 어? 어, 그러니까 다 모았네요? 눈덩이랑 지금 눈사람이랑 또 하나 뭐야? 이거, 풀방울. 이거 삼 종 세트잖아. 이번에 추가된 게. 다 모았네? 이 삼 종 세트를. 아, 이럴 때가 아니지. 가야지. 돈 먹으러 가야 돼요. 쿠폰으로 모든 아이템을 다 살 수 있을까? 이 게임에 있는 거? 돈 안 되려나? 근데 이러면은 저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알 수가 없겠는데? 이게 누가 때리는 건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. 아야. 누군가 잘 때리고 있겠지?
어, 근데 유물 이렇게 많은데도 애들 못 쳐내네. 그죠? 스노볼까지 먹고. 세 개를 다 모았다고 해서 뭘 주진 않네요? 뭐 업적 같은 거 안 주네? 비밀 업적 같은 거. 궁이 워낙 넓어서 돈 먹는 것도 힘들진 않을 거고. 근데 약하다. 얘 전혀 못 밀어내죠, 이거. 야, 씨. 굉장히 약해. 지금 딜 나오는 거 저 바닥에 까는 거밖에 없네요. 저거 말고는 쓰잘데기가 없네, 나. 육 레벨이라 그런가? 뭐 아직 스택을 안 쌓아서 그런 것도 있고. 좋아. 맛있군. 경험치도 반지도 있으니까 상관없고. 아, 아, 이거 기다리다가 궁 돌 때마다 움직여야겠다. 바닥에 깔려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바닥에 어디 깔려있는지 모르겠어. 안 보여. 눈사람들이 이 몹이 보이질 않게 만드네. 막 가면 되죠, 이러면. 어우, 돈 떨어지는 것 봐. 범위가 넓어가지고 돈을 진짜 잘 먹는다. 그냥 아무 데나 떨어지네. 이거 저 뭐야, 이 파밍할 때, 이거 잎사귀 파밍할 때 얘로 하면 좋겠네요. 엄청 많이 남는다. 저는 뭐 그냥 안 먹는 건데 귀찮아서. 이거 자동으로 먹어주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찍고 하면 되겠네. 아마 이 잎을 자동으로 먹어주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. 아, 근데 눈사람 진짜 구리다. 안 보여, 적들이. 아유. 어? 안 지네?
음, 다시 먹고. 돈도 다 모았죠, 이러면? 좋아, 다 모았고. 이 피나 주워 먹으면 다닐게요. 아, 얘 업그레이드 할 거고. 뭐든지 상관없죠? 뭐가도? 요걸로 할 거고. 진짜로 잡으면 되겠는데? 궁극기 때문에? 아야. 아, 왜래? 그만해. 어, 이 단점이 보이질 않아. 피할 수 없어. 맞기 전에 죽여야 돼. 아직은 약하네. 어우, 야. 렉 걸리는 거 아니야? 이거 씨, 최적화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이거 돈 빨아들일 때 렉 걸린단 말이죠? 어휴. 아무나 먹어. 어, 여기 하나 더 있는데? 뭐가 돼? 반지도 뭐가 되죠? 어? 이것도 나오고. 다 먹죠? 나오는 거는. 모든 유물을 다 사는 건 안 될까? 요건 안 돼. 아, 쓸모없는 삼 종 세트 나왔네. 이런 옵션 같은 거는 진짜 쓸모없어요. 어차피 궁극기로 올라가니까. 이십팔 원? 갈자. 근데 쓸모없는 건 안 해 또.
거의 모든 유물을 다 산 느낌? 올려야 될 거는 요거. 두 장의 카드를 뽑습니다. 두 카드는 서로 다르다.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네. 아, 그냥 서로 다른 두 카드를 뽑는 거네요. 그러면 이건 무조건 저걸 해야겠다. 이거 쓸 거면은 강화를 두 개 다 해야 되네요. 쓸모가 없잖아 저거. 불도 쓸모없고 얼음도 쓸모없고 전개도 쓸모없잖아. 쓸모없는 거 두 개를 뽑아봐야 뭐해. 영 곱하기 이 느낌인데? 그리고 게임의 장르가 또 변해버렸네요 이건. 봐야 할 건 지도밖에 없어요. 그냥 지도를 보고 잎이나 이런 걸 먹으러 가면 돼요. 뭐든 상관없고 잎이나 먹자. 설마 뭔가에 맞, 맞진 않겠지? 맞을 리는 없겠지? 맞긴 하네. 궁이 없으면 막네 이걸. 약하다고? 이렇게 많은데? 이게 뭐 찍어야 되죠? 이것도 다 지우고. 음... 우리 거 중에서 제일 쓸만한 거. 근데 다 그때 거기서 거기야. 아, 그리고 반지 먹어야 되는구나. 근데 굳이 반지가 필요할까? 어우, 난리 났다 그냥. 반지 뭐 있으면 좋으니까 찾긴 해보죠. 그럼 잎을 못 먹네. 이거 어 아무것도 안 보여. 개발자분이 이걸 보고 너프를 좀 해줬으면 좋겠네. 어, 나왔다. 반지도 나왔고 이러면. 아니 뒤에 눈사람 뭐야 저거. <laughs> 씨발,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? 지금 봤네? 거의 일 대일로 싸워도 되겠는데? 개체수가? 어, 반지가 두, 아유, 아니구나. 계속 바뀌는 거구나 지금.
상자는 먹어야 되고. 이게 문제가 궁을 쓸 때마다 점점 더 커져요. 자꾸 이게 늘어나니까 점점 거대해져. 무한하게 거대해져. 무한하게 거대해진 거에 또 궁을 쓰니까 더 커져. 감당하지 못할 만큼 커져요. 어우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최적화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. 소환장 이렇게 늘어나버리면 곤란한데 또. 그리고 기분 탓이 아니라 진짜로 얘는 좀 경험치를 많이 먹네요. 얘가 지금 백삼십일 렙인데 보통 백삼십일 렙까지 못 찍어요. 보통 백에서 백십 정도 레벨 찍는데 얘는 많이 찍는다. 경험치도 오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. 얘는 그냥 경험치가 낮은 게 맞네. 필요 경험치가 좀 낮나봐요 얘는. 경험치를 많이 먹는 게 아니고. 다른 캐릭도 바뀌었으려나? 얘 패치되고 다른 캐릭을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. 어우, 이게 뭐냐 이게. <laughs> 뭐야 이게. 아휴, 난리가 났고 아주. 패치되고 바뀌었을지도 모르겠네 이거는. 다른 애들도 아마 이렇게 바뀌었겠죠? 안 보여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그냥 R만 누르면 돼요. 죽었어? 언제 죽었어? 음, 뭐 이건 패치가 되겠죠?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. 일단 신캐릭 어, 다 써봤고요. 궁극기 너프 시급하네요.